교회에서 잘 가르쳐주지 않는 성경 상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모세오경은 과연 모세가 썼을까? 오늘은 구약성경을 형성한 핵심 전승 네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문서설이라고 부르는 이 이론은 창세기부터 민수기에 이르는 오경이 단일 저자의 작품이 아니라 여러 전승이 오랜 시간 축적되며 편집된 결과라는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제 각 전승이 어떤 시대적 상황에서 기록되었는지, 또 어떠한 신학적 색채를 지녔는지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야훼계 전승, 즉 제이전승입니다. 보통 기원전 십 세기 후반에서 구 세기경, 즉 솔로몬 사후 남유다 왕국의 안정기의 문자로 정리된 것으로 이해합니다. 이 전승은 하느님의 이름을 일찍부터 야훼로 부르며 매우 인간적인 방식으로 묘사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창조 서술에서도 하느님이 흙을 빚고 바람을 불어넣는 등 감각적인 장면이 자주 등장하며 언약의 중요성과 남유다 중심의 시각이 돋보입니다. 둘째는 엘로힘계 전승, 즉 이전승입니다. 이는 주로 북이스라엘에서 기원전 구십팔 세기경에 정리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전승에서는 하느님을 엘로힘이라고 칭하며 예언자 전통과 윤리적 요구를 강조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야곱 이야기나 출애굽의 일부 장면에서 꿈과 계시를 통한 하느님의 간접적 소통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는 서로 다른 정치 종교 환경 속에서 북왕국이 지녔던 신학적 성향을 반영합니다. 셋째는 신명기계 전승, 즉 D전승입니다. 대체로 기원전 칠 세기 요시야 왕의 종교개혁 시기에 본격적으로 문서화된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 시기는 예루살렘 성전 중심주의가 강화되던 때로 신명기계 전승은 율법 준수는 축복, 불순종은 저주라는 조건적 언약 신학을 강하게 강조합니다. 특히 역사서 일부 여호수아에서 열왕기 상하가 신명기적 사관의 틀에 따라 편집되어 있어 이 전승은 이후 이스라엘 역사 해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계 전승 P전승입니다. 이는 바빌론 포로기와 귀환기인 기원전 육 세기에서 오 세기에 걸쳐 정리된 것으로 보는 견해가 일반적입니다. 제사제도, 성전규례, 창조질서 등 체계적이고 논리적인 서술이 특징입니다. 포로 공동체가 정체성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거룩함이라는 신학적 개념과 공동체 규범을 재정립하기 위해 만들어졌다고 이해됩니다. 창세기의 창조 기사 중 일 장은 바로 이 제사장계 전승에 속합니다. 이 네 전승은 서로 다른 시대와 신학을 반영하지만 후대 편집자들의 작업을 거치면서 조화롭게 하나의 오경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즉, 구약성경은 단일한 저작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가 오랜 세월 신앙을 해석하고 갱신해 온 역사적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하고요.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